안녕하세요. 저는 문승현입니다. 제가 저번, 저번에 달걀 껍질 까기 이 도전을 실패했는데요. 이번에 아쉬워서 한 번 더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엔 저번에 제가 박, 달걀을 박살냈는데 이번엔 조심해서 해보겠습니다. 음, 저번보다 확실히 더 잘 까지는 것 같네요. 음, 이번엔 성공했네요. 음, 이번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